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15장 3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아멘. 잠언 15장 3절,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는 여호와의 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신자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함부로 말하거나 죄를 짓지 않고 신중하고 의로운 삶을 살기 위해 힘쓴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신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여호와의 눈은 미치지 않는 곳이 없어 악인이나 선인 모두를 보고 계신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악인들의 모든 악한 행위와 선인들의 모든 선한 행위를 살펴볼 뿐 아니라 평가하고 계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표현은 어디서든지라는 표현과 악인과 선인이라는 표현, 그리고 감찰이라는 표현입니다. 이 세 가지 표현이 왜 중요한 것일까요? 그 이유는 이 세 가지 표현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줌으로써 신자가 이 땅에서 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교훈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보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누구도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지어도 들통나거나 적발되지만 않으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에게 들통나서 비난을 당하거나 경찰에게 적발되어서 벌을 받지만 않는다면 괜찮다고 생각한다는 말이죠. 그리고 어리석게도 자신이 짓는 죄는 걸리지 않을 것이라고 혹은 사람들이 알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쉽게 죄의 유혹에 빠지는 것입니다. 만약 자신이 하는 모든 행동을 가족이나 경찰이 지켜본다고 생각한다면 사람들은 그렇게 쉽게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지혜자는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살펴보고 계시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지혜를 가지고 죄를 이겨낸 자가 있습니다. 바로 요셉입니다. 그는 보디발의 아내에게 유혹을 받을 때 자신이 하나님의 앞에서 이런 큰 죄를 범할 수 없다고 말하며 그 죄를 이겨냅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신을 보고 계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반면에 이러한 지혜를 잃어버리고 큰 죄에 빠졌던 인물이 있습니다. 그게 누굴까요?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밧세바와 간음을 하고 우리아를 죽일 때 자신의 죄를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끔찍한 죄를 거침없이 지을 수 있었던 거죠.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거룩한 삶을 위해서 알아야 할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께서 어디서나 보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다음으로 여호와의 눈은 악인과 선인을 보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판결하시는 분이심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선과 악을 판단하는 신에 대해서 부정합니다. 그들은 신이 있다 손치더라도 사람들이 죄를 짓고 안 짓고에 그렇게 큰 관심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신은 사람이 큰 죄를 짓더라도 큰 제물을 바치기만 하면 얼마든지 그 죄를 용서해 줍니다. 아니, 이들이 섬기는 대다수의 우상들은 선과 악에 아예 관심이 없고 그저 사람으로부터 무엇을 받아먹을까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신을 섬기는 자들이 선과 악을 분별하고 선하게 살기 위해 애쓰는 것을 기대할 수 없는 거죠. 이와 비슷하게 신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의로운 신이라는 개념 자체를 부정하기 때문에 절대적인 선과 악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처벌받지 않기 위해서 법을 지키기는 하겠죠. 그러나 이들에게는 선과 악의 개념이 없기 때문에 어떠한 윤리적 삶이나 신실성도 기대할 수가 없는 거죠. 우상을 숭배하며 자기 자식을 몰렉에게 바쳤던 가나안의 악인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들은 자신들의 욕심을 위해 이런 끔찍한 짓을 꺼리낌 없이 저질렀어요. 왜요? 그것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분이 있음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거룩한 삶을 위해서 알아야 할 두 번째 교훈은 하나님께서 선과 악을 구분하시고 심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의 눈은 감찰하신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지금 당장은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처럼 보일 때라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면밀하게 살펴보시며 기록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 살아가는 이유는 그 죄에 대한 즉각적인 보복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불륜을 저질러도 가정이 잘 유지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사기를 치고 나서도 떵떵거리며 비싼 밥 먹고 돌아다닐 수 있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거짓말로 남을 속여도 그들이 나를 믿어주고 좋아해 주는 것처럼 생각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괜찮구나 하고 계속 죄를 짓고 살아가는 거죠. 사울 왕이 그랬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의 자리를 즉각 빼앗기지는 않았습니다. 그 결과는 뭡니까? 계속해서 불순종의 길로 걸어가는 거였어요. 결국 그는 마지막에 가서야 비참하게 죽음으로 하나님이 감찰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거룩한 삶을 위해서 알아야 할 세 번째 교훈은 하나님께서 지금도 신실하게 우리의 삶을 감찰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시며 그가 선악간에 감찰하고 계심을 알고 거룩한 삶을 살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야 됩니다. 선악간에 판단하시는 분이 우리를 감찰하신다는 것을 알고 거룩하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